반갑습니다. 케빈입니다. 삼월 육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, 아이패드 프로 OLED 버전에 관한 소식 간략하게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나오는 miniLED 아이패드 프로와는 별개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또는 이천이십이 년 초에 OLED 디스플레이 패널이 탑재된 아이패드가 별도로 출시할 것이라고 유명 애플 관련 IT 매체 MacRumors에서 언급하였습니다. MacRumors는 OLED 버전의 아이패드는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부터 생산이 시작돼서 정식 출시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시작할 것이라고 언급하였는데, OLED 아이패드의 시작점은 바로 십 점 구 인치 아이패드 에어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. 고로 작년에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가 나온 시점을 보았을 때 프로 모델에선 십일 인치 제외 십이 점 구 인치 단일 모델로 OLED 패널의 아이패드 프로를 출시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언급하였으며, MacRumors는 물론 miniLED 모델도 차후에 계속 꾸준히 출시는 하겠지만 또 다른 고객층을 노리기 위해 OLED 패널이 탑재된 아이패드 모델도 출시하는 것으로 보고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. 이 내용을 봤을 때 이번 삼월에 출시하는 아이패드 프로는 모두 기존 유출 내용대로 mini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아이패드 프로가 출시하는 것으로 보이며, MacRumors는 오엘이디가 탑재된 아이패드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아이패드 에어로 시작해서 출시할 것이라고 언급하였지만, 작년 구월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가 출시한 시기를 보았을 때 어쩌면 이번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OLED 패널이 탑재된 아이패드 에어가 출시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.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소식, 애플 펜슬 삼 세대에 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애플 펜슬 삼 세대의 실물이 애플 내부자를 통해 유출되었습니다. 먼저 실물을 보았을 때 애플 펜슬 쓰리는 현재 출시된 애플 펜슬 투와 매우 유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다만 이 세대보다 좀 더 작은 것을 보았을 때 어제 소식으로 전해드린 아이패드 프로 미니에도 호환하기 위해 이러지 않았나 개인적인 의견 전해드립니다. 그리고 애플 펜슬 쓰리는 이 세대에 사용되는 무광택 흰색 표면 대신 일 세대 애플 펜슬 및 에어팟 시리즈에서 사용된 유광 흰색 표면으로 바뀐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며, 기존보다 훨씬 더 큰 펜촉 및 애플 펜슬 자체에 조일 수 있는 더 긴 부품이 탑재되고, 심지어 새롭게 된 애플 펜슬의 팁이 탑재된다는 것을 확인해 볼 때 애플 펜슬의 팁에 새로운 기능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추가적으로 존 프로서와 함께 팟캐스트를 진행하는 유튜버 및 유출가 아이업데이트가 언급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번 애플 펜슬 삼 세대는 외부 디자인이 메인 중심점이 아닌 액세서리의 내부 구조가 더 중심점이 되는 것으로 보이며, 최근에 유출된 것을 보았을 때 이번 삼월에 출시하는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와 함께 출시할 가능성이 아주 높고, 차후에 출시할 것으로 보이는 아이패드 프로 미니에도 사용이 가능한 애플 펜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삼월에 출시하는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 관한 소식은 제 이전 테크투데이 영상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으며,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